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 디자이너 sen입니다. 오늘은 좀 편안한 포맷으로 여러분들께 제 작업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사고를 하나 쳤거든요. 어떤 사고냐면 달력을 보니까 이월달 주말 일정이 좀 비더라고요. 주말이 비면 사람이 좀 쉬어야 되는데 제가 프리랜서로 오래 살아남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쉬는 기간을 잘 못 참는다는 데 있거든요. 그래서 이월 초에 제가 워크숍을 하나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월 일일이랑 이월 팔일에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이제 이 주 동안으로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일정에 대해서 편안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워크숍을 열어볼까라고 생각한 순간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공간 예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래서 사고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통은 기획을 하시잖아요. 그 어떤 분들한테 다가갈지, 뭐 어떤 마케팅 과정을 거쳐야 될지, 뭐 이런 그 어떤 과정을 준비해야 될지, 뭐 이런 거 다 하기 전에 일단 <laughs> 공간부터 예약을 해놔야 내가 뭔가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공간 예약을 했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지금 참가자를 어떻게든 모집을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설문조사부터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과정을 전달드린다기보단 이 사람은 무슨 일을 이렇게 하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전체 강의한 기간이 한 십삼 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이십오 년이니까 이제 십사 년 차라고 슬슬 말할 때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게 또 연차가 쌓이고 내용들 자체가 저도 지금 파워포인트 비중을 좀 줄이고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하다 보니까 파워포인트 생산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일방적인 강의가 아니라 워크샵이라고 설명드리는 이유도 어, 다른 분들의 파워포인트 작업 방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파워포인트 스킬, 그러니까 시간을 좀 빨리 그 조절할 수 있는 파워포인트 방식을 좀 공유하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워크샵을 기획을 하게 됐고요. 어, 생각만 하고 있다가는 아마 아무것도 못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수백 명, 수, 수천 명 모으는 거 아닌데 그냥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일단 공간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laughs> 공간 예약을 먼저 했어요. 그 이거 잘 안 되면 이제 다른 방식으로 또 도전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시도를 해봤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일단 첫 번째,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워크숍을 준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한 말씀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 그 최근에서도 마찬가지긴 한데 많은 분들이 파워포인트에 대한 강의를 듣는다라고 하시면 본인을 자꾸 파워포인트 디자이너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본업이 파워포인트 디자인이 아닌 상황에서 내가 뭔가 컨텐츠를 작업하는 과정에 파워포인트라는 도구를 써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디자인력이나 창의성보다는 생산성이 더 유효하게 작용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디자인 작업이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외주를 맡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실제로 작업을 굉장히 많이 하는 상황이고 아니면 디자인적으로 뭔가 예쁘거나 좀 탁월한 디자인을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제 시간에 제출할 정도로만 나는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과하게 배워야 되는 그 경우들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다른 강의들도 꽤 열심히 들으려고 하는 편인데 내가 원하는 목적지랑 강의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랑 달라버리면 중간도 아니죠. 한 초반대쯤에서 보통 좀 위기가 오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걸 완전히 정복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어, 접근을 하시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특출나게 필요한 부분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강의는 생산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워포인트를 작업을 하는데 실무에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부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디자인력이나 창의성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다라는 가정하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리 이런 능력들이 좋다라고 말을 해도 여러분들이 제 일정 안에 제대로 자료를 제출 못하면 그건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강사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내용들을 전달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들이기도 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본인들이 파워포인트를 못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정도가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떤 경우는 내가 디자인을 못해서 원하는 수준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그 부담감도 좀 내려놓으면서, 그리고 워크샵이다 보니까 가능한 좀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에서 좀 가능한 많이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좀 자유롭게 풀어놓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우선은 이제 타이틀을 만들어 봤는데, 어, 이 제목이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건 네이버 폼을 이용해서 작성하고 있는 설문지고요. 어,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거예요. 유튜브 댓글로 설문조사 링크를 남겨드릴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그 메일 주소 요청을 드릴 거예요. 신청하신 분들 대상으로만 결제 링크가 갈 수 있도록 지금 작업을 한번 해볼 거고요. 어, 지금 이 설문조사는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었던 내용들이기도 해요. 저 그만큼 저한테는 되게 어떻게 보면 데이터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궁금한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이런 설문조사를 좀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 진행을 해보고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면 너무 영상도 길어지고 재미없어질 것 같아가지고 대부분의 포맷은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평소에 파워포인트는 얼마나 다루시나요? 재밌는 케이스가 일 분기나 일 년에 한두 번씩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발표해야 되는 시점이 일 분기나 일 년에 한 번 정도인 거예요. 그러면 그때 되게 낯선 툴인 파워포인트를 쓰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제가 보통 이런 회사에 출강을 나가잖아요. 이분들 제일 난감한 게 배울 땐 되게 열심히 외우시거든요. 근데 그거 끝나고 나서 까먹어요. 그게 문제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초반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어느 정도 연습이 되어 있으면 좋은데 다시 그냥 처음부터 리셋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보고자 이렇게 남겨놨고, 물론 모든 항목에 제가 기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긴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 무조건 기타 누르시고 나는 뭐 어느 정도 다루고 있다, 혹은 어, 나는 이, 이 정도 시간 정도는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 한 요렇게만 써주셔도 저한테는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어떤 버전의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느냐, 이거는 버전이라기보다는 어, 유형으로 일단 바꿉시다. 나 워크숍 때 제한 없이 받을 거예요. 제한 없이 받을 건데 단축키 부분이 윈도우즈에서는 잘 먹히던 단축키가 맥에서는 잘 안 먹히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빠르게 사용하는 부분에서는 맥이 조금 좀 불리합니다. 말씀드리면 그렇고요. 맥용 파워포인트 쓴다고 제 워크숍 못 들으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윈도우랑 맥이랑 한 쇼까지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워포인트 작업에서 익히고 싶은 부분을 골라주세요. 이건 제가 수강생분들이나 아니면 그 출강 진행할 때 클라이언트 분들이 보통 요청하시는 그 단어들을 뽑아가지고 제가 좀 가지고 와봤고요. 구성이랑 도식 잘하는 법 요청하시는 회사들이 몇 군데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강의를 어, 좀 뒷이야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워크샵 때 풀겠습니다. 저도 뭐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래서 혹시라도 파워포인트 강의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한번 와주시면 <laughs> 제가 클라이언트랑 대화할 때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혹시 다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오세요. 제가 <laughs> 자유롭게 썰을 풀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좀 대체 방법이 생각보다 좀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작업하고 싶은 파워포인트 문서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파워포인트 디자인하는 그 문서 스타일도 되게 다르거든요. 대부분의 경우가 실무에서 쓰니까 주로 이런 보고서나 제안서 같은 것들을 쓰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도 있고, 강의 자료나 발표용 자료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가 적고 도식을 쓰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저는 도식 쓰기가 조금 애매하니까 그냥 그 텍스트로만 쓰면 안 되나요?
그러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런데 슬라이드들마다 텍스트가 계속 반복되면 좀 지루하죠. 그러니까 강의를 할 때 지루해져 버리면 안 돼서 그때는 도식을 좀 더 써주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이거 제가 주로 쓰고 있는데 파워포인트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 자료 같은 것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만으로는 전달이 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이나 시각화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구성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주로 데이터를 이야기하죠. 아직은 에이아이 이미지들이 적절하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브런치 같은 데 들어가는 내용들은 거의 다 피피티로 구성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참고형 자료를 나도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로 선택해 봤는데, 자, 네이버 폼을 이용해서 제가 이미지를 넣어서 지금 그 여기에서 선택 가능하게 하려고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 일부만 잘라놓은 게 전체 공개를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 너무 작아요. 전체 이미지를 그 이런 식으로 바로 넣으면. 그래서 일부만 잘라가지고 넣는 식으로 일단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입이 여기에는 없다, 혹은 특정한 자료 스타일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러면 이미지 자체에 있는 제목이나 아니면 링크 같은 것들을 여기 넣어주세요. 넣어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요거는 워크숍 때 활용할 수 있도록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요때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회사 자료는 지금은 안 받을게요. 이건 워크샵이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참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픈이 가능한 자료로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직접 쓰려고 비워놨는데 저 어떤 거 할 거냐면요. 파워포인트 생산성 향상 워크숍이잖아요. 첫 번째는 완성된 슬라이드 이미지를 따라서 파워포인트에서 한번 그려볼 거예요. 지금 약간의 농담과 약간의 진담이 섞여 있는데 제 수업에서는 창의성 관련된 거 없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디자인 감각이나 창의성이 없기 때문에 만들기 쉽지 않다라고 먼저 발을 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차라리 완성된 문서를 완전히 내가 따라 그리면서 가는 게 생산성 향상에 훨씬 더 도움됩니다. 무조건 저는 이거부터 시작할 겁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들 중에서 똑같이 만들어 볼 수 있는 자료들 몇 개 뽑아올 거니까 똑같이 만들어 보는 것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왜냐하면 완전하게 카피가 가능해야 그 다음에 응용도 가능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론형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어, 파워포인트의 생산성 향상을 위한 기능 소개인데 아마 대부분 제가 활용하는 단축키 목록들이나 아니면 이런 메뉴들 소개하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실습은 제가 실제로 보통 강의에, 강의에서 진행하는 이런 실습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신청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어떻게 갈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 전공자가 아니거든요. 디자인을 잘하는 분들을 제가 따라잡기는 불가능하다고 저도 생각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긴 시간 동안 파워포인트 문서 디자인과 관련된 강의를 하거나 외주를 받는 동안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작업 속도가 빨라요. 예, 그래서 생산성에 대한 이야기를 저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정에 맞춰가지고 어, 그러면 얼마나 빠르게 처리가 가능하느냐, 실제 클라이언트 요청 상황하고 그거에 맞춰서 어떻게 작업하는지도 마찬가지로 워크숍 때 좀 풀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생산성과 관련한 목표를 스스로 설정해 보세요. 이천 자까지 안 써주셔도 돼요. 너무 단답형으로 가면 안 될까봐 제가 지금 주관식 서술형으로 써놨는데 그냥 한 줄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한 시간에 새로운 구조 혹은 뭐 템플릿이나 아니면 배경 뭐 이런 거 다 돼요. 한 장을 완성하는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생산성이라고 하면은 인풋 대비 아웃풋의 비율이잖아요. 아웃풋을 점점 늘리거나 인풋을 점점 줄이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시간에 여러 장의 슬라이드를 만드셔도 좋고 삼십 분에 한 장을 만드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한 정도의 슬라이드를 어느 시간 안에 만들어낼 수 있느냐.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생산성은 사실은 거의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줄이거나 완성할 수 있는 슬라이드를 늘리거나. 그래서 이 둘 중 하나인데 이거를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설정해 보세요. 그래서 왜 시간당으로 지금 잡고 있느냐. 어, 특히나 파워포인트로 블로그나 이런 컨텐츠 제작을 하시는 분들, 저 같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엔잡러 여러분들은 좀 작업 시간을 좀 확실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참가 가능한지 여부를 알려주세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오 년 이월 일일이랑 이월 팔일이고요. 그 다음에 시간은, 그 다음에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필요한 내용들 입력해서 어, 결제와 관련된 링크 이렇게 보내드리는 식으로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설문을 좀 완성을 해볼 예정이고요.
어, 제가 강의를 갔을 때 항상 많은 분들께 여쭤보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제가 궁금한 내용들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이참에 파워포인트에 소요되는 시간을 좀 체크를 하고 이걸 가지고 컨텐츠를 만드는데 좀 부담을 줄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시고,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라는 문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제일 자유도가 높은 툴을 가지고 먼저 작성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파워포인트만으로 한번 어디까지 만들 수 있는지 구경해 보는 시간도 나는 가지고 싶다라고 하시면 한번 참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로 해서 너무 충동적으로 일정을 잡은 바람에 요 유튜브 영상을 편집해서 또 홍보용으로 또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생각해도 정말 제 원래 스타일과는 좀 다르게 접근하고 있어서 저도 지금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렇게 지금 과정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후 과정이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궁금한 포인트나 혹은 컨텐츠가 있다라고 하시면 네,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곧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